어, 살살 내려가자.
가자, 가자, 가자.
너무 꽉 끼지 말고 살살.
아, 할머니도 잡아줄게. 가자. 그냥 가자.
이 브레이크가 잘 안 나가, 브레이크가 안 되고 있어요.
어, 맨 끝쪽으로 가고 맨 끝쪽으로.
좀
이제 할아버지 가방 줘. 할아버지 저 갖다 놓을게.
아니, 야, 선우야, 이리 와봐.
시원하다.
어, 다시. 어, 어,
아, 이게 제일 더운 날이었네.
어.
이 집 너무 웃겨.
이쪽 옆으로 갈 거야?
여기로 가보자. 저 가면 또 옆으로 가는 길이 있어.
아니, 저 갈 수 있어. 저 알아. 아, 아.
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
이게 제일 빨리 할 수 있는 거예요.
응, 너무 빨리 하지 마.
응.
그냥 천천히 해.
우, 그 달리기 빨리 하는 거야. 응. 응. 응.
어디 가자, 한번 가자.
저 입고 싶어요.
응? 뭐라?
지금 일곱 시 반이야. 여덟 시 다 돼 가는데.
응. 응.
어디 가는데? 그럼 니 혼자 갔다 올래? 우리는 너무 멀어서 다리가 아프다. 너는 자전거 타서 괜찮지? 응? 어떡할래? 혼자 갔다 올래?
응.
그럼 우리끼리 가자.
아, 너무 힘들다.
응. 운동할래.
어? 저 춤추네. 춤추러 가.
어? 안 거야. 응. 춤추기 싫어. 할머니가 춤춰.
너 춤추는 거 좋아하잖아.
할머니. 음,
오, 얼굴.
응, 응, 응.
엄마, 잘난 척하고 있어.
응. 응, 재미없다, 혼자.
응?
올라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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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간다. <laughs>
할머니, 여기 빨리 와요. 찍어요, 빨리.
할머니 빨리 찍으라고?
아, 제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
앉아, 여기 앉아.
아, 어떡해?
이거? 이거, 이거.